스윙할 때 이제 신경 쓸 게 그냥 L2L의 연장선인데 백스윙도 회전, 몸통 회전을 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하고 치고 나서도 여기까지 갔으면 그냥 이건 팔만 더 접어주면 돼. 중심이 완전 왼쪽에 있어야 되는데 L2L 배웠잖아.
응,
우리 L2L에 이제 필요한 그 동작이나 타이밍이 다 들어있어.
응,
그래서 그냥 L2L과 거의 비슷한 풀스윙이야. 그래서 너가 신경 쓸 거는 여기서 백스윙 때 중심이 잘 자꾸 이렇게 가니까 이것만 제자리에 있는 상태에서 약간 오른쪽 고관절을 실어주는 느낌으로 치면 돼.
응, 응,
내 하체 쓰는 걸 특히 잘 봐봐.
응.
이렇게 되지 않게.
언니도 슬로우 모션으로 해주면 안 돼? 한 번만.
어?
<laughs> 이렇게 해서.
<laughs> 슬로우 모션?
이렇게 회전.
이 자리. 여기서 여기까지는 하체 많이 안 써.
응,
회전하고 어깨 회전.
응.
옆에서 한번 봐봐. 내 팔이랑 샤프트가 일자 됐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안 돼.
그게 딱 지금이야?
봐봐. 팔이랑 샤프트랑 일자 됐어?
어어어.
이렇게 되면 각져 있지?
아, 어.
응. 방향이 이렇게 일자여야 돼. 여기다가 이게 일자야. 봐봐. 그치? 이렇게 하면 꺾이지?
어.
쳐봐. 휘둘러봐. 그렇지. 응.
양.
다시 그 느낌으로 백스윙 한 번만 더 해보자. Good. 완전 좋았어. 이게 이렇게 되면 공이 어디 간다고? 이거 어디가?
저 멀리 어딘가.
이거 공 어디가?
저쪽으로.
그렇지.
아,
이렇게 되면 왼쪽 가고 딱 일자 되면은 방향이 똑바로 가지.
음, 음,
똑바로 멀리 치고 싶잖아. 그렇지. 손목 어떻게? 이렇게. 천천히 회전, 회전. 그렇지. 하고 그렇지. 얘가 여기로 쫙 던져지는 거야. 봐봐. 이 몸에 큰 넓은 쟁반이 하나 껴져 있다고 생각하고 그 쟁반이 한 45도 각도로 내 몸보다 큰 게 지름 한 3m짜리가 이렇게 넓게 껴져 있다고 생각해.
음. 내 몸에?
그치?
어,
그리고 내가 백스윙 하면은 거기에 클럽이 얹어지고 팔로우를 하면은 그쪽으로 클럽이 얹어지게.
응.
만약에 치고 클럽이 이렇게 되면 쟁반에 안 얹어지잖아. 쟁반이 요 방향인데 요 방향에 있잖아, 쟁반이.
어, 어,
팔로우를 해도 이 방향으로 얹어지게. 얹어지게, 얹어지게. 백스윙 때도 이렇게 하면 안 얹어지지.
응, 응.
이렇게 하면 쟁반이 뜰 거고 여기로 갔다가 맞고 나서 쟁반에 얹어지게 이렇게 사선으로. 이거 안 얹어지죠? 안 얹어지죠?
네.
이렇게 사선으로.
네.
넓은 쟁반 생각하고
넓은 쟁반 생각하고.
맞고 나서 시선 공 봐. 뿌려질 때 시선 공. 그치? 이런 느낌이야. 이쪽 아니고 이쪽 아니고 이렇게 왼쪽으로 쫙 뿌려져서 이렇게 넘어가게.
저 아니고? 아,
그치? 하나, 둘. 그렇지.
이게 나 이 동선이 왜 안 나오지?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떤 동선? 응, 그거 맞아.
진짜?
잘하고 있어.
이게
근데 사실 거기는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이 다운스윙의 스피드 때문에 그냥 알아서 우리가 원심력을 막 신발주머니 돌릴 때 그냥 이렇게 돌리잖아.
아, 그냥 알아서 돌아가게? 어.
위로 올리면 알아서 내려오잖아.
아,
여기도 치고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이걸 컨트롤 할 수 없을 만큼 그냥 빠르게 던지는 거야.
아,
그래서 팔로우 스윙을 고치기는 사실 되게 어려워.
아.
너가 지금 되게 살살 치니까 컨트롤 할 수 있는 건데 머리가 안 움직이면 팔 길이는 똑같잖아.
어, 만들어야 될 것 같은. 어, 응.
그러면은 그냥 휘둘렀을 때 제자리에 맞아야 정상이야.
정상이지.
근데 안 맞는 건 내가 중간에 힘을 당기거나 중심을 잃은 거야.
아, 아, 그러네.
내가 머리 잡아줄 테니까 그냥 믿고 휘둘러.
언니는 믿는데.
축이 안 바뀌면은 상체 좀 일어서.
언니는 믿는데 나는 못 믿겠어.
다른 데 맞을 일이 없어. 그냥 휘둘러. 그렇지.
어, 우와! <laughs> 눈 감고 쳐도 되겠네, 이러면. <laughs> 다 해? 풀?
응. 가, 그냥. 끝까지 가. 충분히 갔다가 회전. 좋아.
이양.
그치. 잠깐 멈춰봐. 양쪽 샤프트가 이렇게 귀를 관통한다.
아, 길고.
아니. 응.
이렇게?
응, 그렇지.
아, 얘가 되게 많이 올라가 있는데.
아니야, 너무 높이지 말고.
이렇게?
응, 그 정도.
와, 언니 이거 할 때
응.
여기 안 아파?
왼쪽 골반? 그래도 우리 스트레칭 해줬잖아.
아니, 여기 너무 심한데?
아, 그래? <laughs>
내가 그게 아파서 안 하는 건가?
그래도 너는 몸이 건강하니까 안 아플 것 같은데? 이게 막 맨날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더 아프고 그냥 동작 자체가 안 나오는 분들이 엄청 많아.
아, 뻑뻑해서. 아, 그렇겠다. 맞아. 우리 엄마도 그래.
그래서 차라리 그냥 헬스장을 먼저 <laughs> 가시라고.
등록하시는 게.
왜냐면 준비 안 됐는데 계속 치면 다치니까.
맞아.
하나, 둘. 좋아. 하나, 둘. 좋아.
이야.
좋아. 하체 회전. 좋아. 수희가 치고 나서 시선이 조금 빨리 따라가.
응, 맞아.
그러니까 축이 잘 잡혀 있어야? 그러니까 우리가 뭐 막대기에 뭐 실에 뭐 무거운 걸 돌을 하나 달고 스윙을 한다 하면은 이 축이 최대한 안 움직여야 같은 원을 그리면서 빠르게 휘두를 수 있는데 축이 이렇게 흔들리면 이게 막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
응,
내 시선이 계속 공에 있어야 이게 빠르게 휘둘러질 수 있는데 시선이 같이 가면은 시선이 가는 대로 그 몸이 따라가게 돼 있어.
응. 아,
그래서 임팩트 후에 너무 잡고 있는 것도 회전을 방해하는데 일단 공이 출발을 하면은 그 잔상을 잠깐 0.5초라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회전을 하는 게 좋고, 그러니까 공이 떠난 자리를 잠깐 보고 출발하는 거지.
응. 아,
그리고 오른 다리가 여기서 스윙하면 이 안쪽으로 와서 중심 왼쪽으로 이렇게 옮겨져야 되는데 오른 뒤꿈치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
난, 아,
그러니까 중심이 그러면 오른쪽으로 손실이 되는 거지.
응.
이걸 상쇄하려고 누구나 보상 동작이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칠 수는 없으니까 이걸 상쇄하려고 상체가 또 이렇게 나가야 돼.
어,
그러니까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약간 왼쪽 안쪽 코로
글쓰?
땅을 딛는다는 느낌으로. 그럼 자연스럽게 중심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단 말이지.
음, 음.
이렇게 나가는 것도 안 좋은데 그냥 딱 피니쉬를 했을 때 왼쪽에 중심이 잘 실려 있어야 돼. 오른쪽 다리도 나가지 않게만 이 안에서만 놀면 돼.
난 어떻게 치는 거야?
이렇게 <laughs> 약간 손실내는 거지. 아까운 거지.
아, 아까운 데가 많네, 나는.
너가 힘 쓰는 만큼 공의 전달이 다 돼야 되는데 효율성이 떨어지는 거지.
아,
나는 쓰는데 공의 전달은 안 돼. 억울하잖아.
억울하지.
<laughs> 억울하지.
많이 억울하네.
억울한 부분이야.
응.
던져! 와, 오른다리.
아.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는 거지. 응.
아.
여기 이렇게 치고 나서 바깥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지.
좀 더 이쪽으로 가.
그치? 이거 내가 할게. 그럼 쳐봐.
응.
하나, 둘.
아, 이렇게까지 붙어야 돼. 놀랍다.
어떤 느낌이야?
아픈 느낌.
아파? <laughs> 한 번만 더 해.
언니, 내가 나의 문제점을 발견했어.
너의 문제점?
어, 멀티가 안 돼.
둘. 잘했어.
잘했어.
방금 머리 잘 잡은 거야?
오! 넘었어, 50!
와우.
머리.
깜짝.
예.
머리 잡고. 와, 진짜 잘 나왔어.
그래? 아, 또 넘었어!
와, 55 찍었어.
빛나.
가자, 60 가자.
60?
응.
나 오늘 60 가면 이제 딱 던지고 퇴근. <laughs> 60 됐어! 근데 원래 60이 잘 나오는 건 아니죠. 100이 나와야 된다 그랬죠? 130이라고 했죠. 이번에. 아, 미안.
괜찮아요?
아, 5번은 잘 쳐야 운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야. 어쩌다 잘 맞은 게 아니라는 것을.
귀엽네, 진짜.
<laughs> 이런.
하나, 둘. 좋아. 양손 조금 멀리. 좋아. 응.
와. 오. 오. 언니 멋져요. <laughs> 뭐야 언니, 언니가 진짜로 130 뭘 넘게 치면 어떡해? <laughs> 언니 제일 세게 쳐봐 언니.
제일 세게?
어, 다 뚫리게.
왼쪽 갔어.
와, 씨.
정의롭다.
<laughs> 왼쪽은 같지만.
한번 쳐주세요.
<laughs>
<laughs> 와, 대박.